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귀하신 우리 선교사님들 정말 존경합니다. 아침 시간이 늘 바쁨으로 바로 본론에 들어가겠습니다. 다음이요. 이 사진은 여기 보시는 대로 육군 훈련소에서 금년 5월 19일 날 세례식 장면입니다. 제가 현장에 참석했었는데 8,506명이 동시에 세례를 받았습니다. 다음이요. 이 사진은 그 다음 달 6.25가 돼서 6.25가 되면 구국성회를 오산리 기도원에서 3일 동안 하는데 이 집회에 15,000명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장면입니다. 바로 이것이 오늘날 한국군에서 진행되고 있는 선교의 현장들입니다. 우리는 온 지구촌의 모든 나라의 군대 안에서도 이러한 축복의 현장들이 재현되어서 주님의 지상명령을 하루속히 성취해 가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AMCF 비전을 우리는 추진해 가고 있습니다. 다음요. AMCF는 원래 전 세계 군인들의 연합체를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요 AMCF는 1851년, 그러니까 지금부터 160여 년 전에 영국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 다음에 사명은 전 세계 어느 나라나 군대나 경찰은 다 있기 때문에 이들에게 복음을 전함으로써 땅끝까지 군대를 통해서 주님의 지상명령을 추진해가는 것을 사명으로 합니다. 이걸 위해서 모든 나라에, 지구촌 모든 나라에 MCF를 세우고 이걸 활성화시키는 것을 목표로 추진해갑니다. 그 다음에 오늘 현재로 각 대륙별로 보면은 여기 나타난 대로 MCF 어떤 나라, 얼마 많은 나라들이 설립되어 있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우리가 대상으로는 196개 국가를 대상으로 보는데 그 중에서 오늘 현재로 146개 국가에 MCF를 설립을 했고 아직도 50개 국가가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이 일을 위해서 우리는 지구촌을 14개 지역으로 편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각 지역에는 부회장들이 한 사람씩 들어있고 이것을 총괄하는 회장의 봉사를 하는 사람을 10년 임기로 한 사람을 세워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침 21세기의 시작과 더불어 이 자리를 하나님께서는 한국에 주셨습니다. 저는 이게 굉장한 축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사업해가는 수단들은 여기 나와 있는 대로 기도로부터 협력에 이르기까지 대략 6가지 방법을 주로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기도는 보시는 대로 우리는 무슨 일을 하든지 반드시 기도부터 해라. 이것이 기본 철칙입니다. 그 다음에 24시간 끊임없이 기도하라는 말씀에 따라서 정오 시간대가 되면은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모든 AMCF 가족들은 50개 남아있는 요 나라들 하나 내지 두 개를 붙잡고 매일 기도를 해라. 그러면 AMCF는 All One in Jesus Christ이기 때문에 한 몸이 되어서 24시간 계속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그 다음에 가서 제자를 삼으라. 방문, 제목이 잘 안 나와서 그런데 어쨌든 방문 활동을 많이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보면 이 일에 뛰어들고 있는 사람들이 한 300명 정도 되는데 이 사람들이 끊임없이 자기의 관심구역을 방문해 가는데 여기 나와 있는 이 도시들은 제가 그동안 이 일 때문에 한 80여 해 지구촌을 돌아다녔는데 제가 한 번 이상씩 돌아다녔던 도시들입니다. 그 다음에 모이기를 힘써라. 세계대회도 10년 만에 한 번씩 하고 14개 지역으로 편성되어 있어서 지역대회를 하고 소지역대회도 하고 국가대회도 하고 소그룹대회도 많이 합니다만은 여기 나와 있는 건 금년도에 전 세계 각 지역별로 국제적인 모임을 하는 내용들입니다. 매년 이와 같은 내용이 계속 진행이 돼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교육 프로그램들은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대부분의 내용들을 그대로 약간씩 리모델링을 해서 군대에 적용해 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건 협력에 관한 얘기인데 어떤 한 기관이나 어떤 한 국가도 전 세계를 다 커버하지 못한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모든 기관들을 협력해서 이 일을 추진해 갑니다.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좌측은 미국에 있는 기관이고 가운데는 영국에 있는 기관, 우측에는 한국에 있는 기관입니다. 이 기관들은 전적으로 세계 군선교에만 매달려 있는 기관으로서 이 세계 기관이 주지원 기관으로서 AMCF 제일 밑에 있는 이 기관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만 가지고도 부족합니다. 그래서 밑에 있는 대로 미국에 있는 CCCMM이나 내비게이터나 이런 12개 기관들, 또 영국의 5개 기관, 한국의 5개 기관, 이 모든 선교기관들과 손잡고 전 세계를 커버해가면서 지금 이 일이 진행돼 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일들을 통해서 작년 한 해 동안 새롭게 9개 나라의 MCF를 설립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우셨습니다. 물론 이 안에는 지금 이름이 안 나와 있는 나라도 있고 그런데 세네갈이나 튜니지나 타지키스탄 같은 건 아는 대로 이거는 모슬림 국가입니다. 지독한 불교 국가는 부탄 같은 나라입니다. 그러나 거기에도 믿는 군인들이 있습니다. 제가 돌아다녀 본 바로는 어떤 나라든지 옛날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얘기한 대로 7,000명이 남아있다. 다 있습니다. 이 사람들을 찾아서 조직을 하고 이 조직을 활성화시켜서 모든 군인들에게 복음을 전해가는 이 사역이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사역입니다. 그 다음에요. 그래서 금년도에는 하나님께 우리가 20개 나라를 선정해 놓고 최소한 이 중에서 10개 이상의 나라에 MCF를 세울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하고 연초부터 기도하면서 이 일을 시작을 했습니다. 여기 보면은 약간 푸른색으로 되어 있는 나라들, 요거는 금년 전반기, 여기 10개 나라인데 이미 10개 나라가 금년도 전반기에 MCF를 세웠습니다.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게 아직도 10개 남았는데 요걸 놓고 또 기도하고 있는 바 지금까지 이 중에서 몇 개 나라가 금년 내로 MCF를 설립하겠다고 통보가 와 있습니다. 여기 물론 지금 이름이 밝혀지고 있지 않은 나라가 두 개가 있는데 요게 베트남하고 투르크메니스탄입니다. 만들긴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공개하는 건 위험하다 해서 이걸 공개는 대체적으로 안 시킵니다. 어쨌든 모든 나라에 믿는 군인들이 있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땅끝까지 이 일을 다 이뤄낼 겁니다.
이건 5개년 계획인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1851년, 그러니까 지금부터 150년 전에 영국의 첫 MCF가 설립이 됩니다. 그리고 2002년도에 이것이 150년 후에 영국과 미국 구라파 사람들이 이걸 주도해 오다가 21세기와 더불어 이 중심 촛대가 한국으로 옮겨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이걸 계획적으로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대로 2003년도에서부터 지금까지 10년 동안 대략 이 숫자로 보면 68개 나라의 MCF를 세워왔습니다. 이 사람들이 150년 동안에 78개를 세워왔는데 우리는 10년 동안에 압축 성장을 하느라고 68개를 만들었고 금년 말까지는 틀림없이 70개가 넘어갈 거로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세지 말에 속히 오리라고 말씀하시면서 제일 빨리 하는 사람들이 누군가 찾아가지고 한국 사람을 시켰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AMCF의 비전은 뭔가? 밑에 있는 건 알파고 둥그런 건, 이 밑에 있는 건 알파고 둥그런 건 오메가입니다. 알파와 오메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모든 AMCF 가족들은 All one in Jesus Christ. 하나가 된다. 하나가 돼서 저 지구촌에 있는 모든 나라에 가운데 이 십자가를 보면 여기 M자입니다. 밀리터리 좌측에 크리스찬, 우측에 Fellowship. 전 세계 모든 나라의 MCF를 세운다. 그리고 이 MCF를 활성화시켜서 지구촌에 있는 모든 군인들의 가슴에 십자가를 품게 한다. 이것이 AMCF의 비전입니다. 이 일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물론 여기 계신 선교사님들과 이 문제를 지금 더 토의할 시간은 없습니다. 다만 금일 3시 30분에 사이언스 빌딩 217호실에 오시면은 구체적으로 여러분들과 이 AMCF 사역과 어떻게 연계해서 서로 협력하면서 도와가면서 해갈 수 있는가. 특히 여러분들 중에 군인들이 어깨에다가 힘주는 나라들이 사실은 후진국 중에 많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할 나라들은. 이런 환경에 들어있는 분들이나 군인들하고 하면은 한국에서처럼 저렇게 수천 명씩 세례도 해가면서 효과적으로 일을 할 수 있겠다 하는 이런 환경에 계신 분들은 217호실에 오면은 이런 구체적인 얘기들을 더 나눌 수 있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저희들이 특히 한국의 군인들이 아까 MSO라는 한국의 군선교기관의 대표는 전직 국방장관을 했던 이준 장로라는 사람입니다. 장관을 포함해서 믿는 군인들이 여기에 뛰어들고 있는 것은 한국의 이 어려운 안보 상황을 극복해 나가는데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지상명령에 제일 앞장서자. 이것이 한국을 구하는 유일한 길일 수밖에 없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서 이 일에 뛰어들면서 이 하나님께서 운행시키시는 구속의 역사의 어느 시점에 가면은 한국을 중심 위치로 부를 것이다. 여러분들이 지금 추진하고 있는 타겟 2030 같은 프로젝트가 다 그런 데에 속합니다만은 여러분들과 협력해서 같이 도와가면서 이 일을 최선을 다해서 추진해 갈 것을 약속드리면서 다음 시간 있으면 다시 만나서 구체적으로 토의할 수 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